이번 정류소는 처인구청 용인터널의 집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중앙지구대 로하스 용인병원입니다.
9시 13분 용인터미널에서 9시 10분에 올랐습니다. 조계사 지금 시간 10시 35분. 와, 화려합니다. 조계사가. 11시 53분에 북한산성 입구역에 도착했습니다. 버스터미널에서, 수유버스터미널에서 1005번 버스 타고 서울 조계사까지 1시간 10분여 만에 도착했고, 조계사에서 704번 버스 타고 여기 저 북한산 성 입구역에 도착했습니다. 9시 20분에 용인 터미널에서 출발해서 2시간 좀 넘었습니다. 오늘은 모처럼 달리기를 하지 않고 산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게 북한산. 아, 웅장하다, 북한산이. 산사를 지납니다. 대웅전도 보이고, 좌측으로 백운대까지 2.6km 가파른 길, 우측으로 백운대까지 4.1km 완만한 길이라고 했습니다. 일단 완만한 쪽으로 갔다가 가파른 쪽으로 내려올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완만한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보게 되면 뭐 사들이 많습니다. 공명사, 노적사, 용학사, 중흥사, 부황사, 태고사, 봉성암, 대성암 이런 식으로. 여기는 중흥사 쪽으로 오르는 길. 이렇게 여기는 뭔가 불교 사찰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마라톤 하기 시작해서부터 등산을 많이 줄였습니다. 마라톤 하기 전에는 제가 여기 청주에 있는 산악회에 가입해갖고 선배님이 소개로 인해서 그 산악회에 가입해서 한때는 거의 매주마다 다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전국의 어떤 뭐 산들을 그때 많이 돌아봤습니다.
그게 10년 넘었습니다. 10년 전 마라톤을 제가 입문한 게 2012년도고 그 전까지 산을 엄청 타다가 그때는 산이 또 그렇게 좋았습니다. 같이 타시는 분들도 너무 좋았고 그러다가 어쩌다 마라톤 입문해갖고 달리기에 빠져서부터는 산행 횟수가 많이 점차적으로 줄었습니다. 그 대신에 달리기 횟수가 늘었고 마라톤 대회 참가가 많아졌고 2013년, 14년, 15년도 그때는 거의 1년 365일 매주마다 52주 거의 매주마다 저 대회 출전도 했습니다. 그리고 15년도인가 풀코스 서브3 1년에 11번 달성했었고 그렇게 마라톤에 빠져서 살아왔고 지금도 거의 마라톤이 메인입니다. 그러다 보니 지금 한 10년 가까이 최근 들어서는 점점 더 산행을 하는 횟수가 줄어들었고 올해도 지금 오늘 제 기억에는 지금 올해 6월달 됐는데 처음으로 지금 산행하는 느낌입니다. 반년 만에. 이것도 나홀로 산행. 정말 크게 결심하고 오늘 나왔습니다. 이게 마라톤하고 산행이 상부상조하고 아주 서로 도움되고 좋은 것만 사실입니다. 산행만 해도 건강을 잘 유지할 수 있고 또 이런 동호 산악회 회원들하고도 이런 관계도 유지하면서 사회생활을 할 수 있는데 즐겁게 마라톤도 똑같습니다. 마라톤도 또 건강을 또 챙기고 그리고 또 동호 회원들과 같이 이런 여유, 사회, 여가 활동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어떤 시스템입니다. 두 가지를 다 같이 하면 좋겠는데 이 두 가지 다 같이 하기가 저로서는 쉽지 않더군요. 이게 1차적으로 가장 좀 걸리는 게 산행도 주말에 하고 마라톤도 주말에 대회들이 많고 주말에 활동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중첩이 되다 보니 둘 중에 어느 하나를 선택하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산행에서 마라톤 넘을 때는 산행도 절반, 마라톤도 절반 이런 식으로 하다가 어느 생각 보니까 산행 횟수가 줄어들고 마라톤 횟수, 참가하는 횟수가 늘어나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다가 1년에 한 번, 두 번 마라톤 산악회를 탈퇴하고 마라톤에 올인하게 되는 그런 과정을 거치더라고요. 마라톤 동호회 회원들 같이 산을 타기도 해서 그렇게 산행을 안 한 데 대해서 못한 데 대해서도 그렇게 아쉬운 것도 없었고, 근데 최근 들어서는 마라톤 동호회다 보니까 산행을 1년에 한 번, 두 번 하면 그것만으로 그냥 다행입니다. 올해도 지금 한 번도 못했는데 예전에는 1년에 한두 번 무조건 했었는데 최근 들어서는 저희 동호회도 산행을 단체로 조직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지금 개인으로 지금 이렇게 혼자서 나만의 산행을 지금 하고 있고, 산행도 하고 마라톤도 하고 두 가지를 양손에 떡을 쥐고 놓지 않고 싶은 생각이 많은데, 이 동성문입니다. 동성문. 모든 게 사람 생각대로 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 중에 하나를 포기랑 포기고 하나를 좀 멀리하고 하나에 집중하고, 그러는 게 더 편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은 지금까지는 마라톤에 집중을 하는 상황입니다. 그게 한 10년 가까이 됐습니다.
지금 가민을 늦게 눌러갖고 지금 2km 16분대 올라왔고 토탈 지금 한 40분 가까이 지금 오르고 있습니다. 예. 종흥사, 노적산, 백철원 노적사, 뭔가 사찰들이 엄청 많습니다. 북한산이나 관악산이나. 예. 어디로 가야 되나? 훈련도감 유영지, 노적사, 탐방로 없음. 이쪽으로 가야 되네. 마라톤 하게 되면 일단 등산이 산행이 아주 쉽습니다. 예. 뻔한 사실이죠. 예. 그냥 뛰다 보니까 뭐 이 산 같은 건 좀 가파를 뿐이지 몸도 가벼워졌고, 예, 체력도 되고 하니까 산을 타는 거는 정말 식은 죽 먹기, 예, 뭐 그 정도는 아니지만 어쨌든 예, 그냥 산을 탈 때보다 마라톤 하면서 산을 타니까 훨씬 더 편해지고, 예, 산을 타기 아주 좋아졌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예. 산행만 하는 사람들이 마라톤을 하라고 하면 아주 힘들어하겠지만 마라톤을 하는 사람들이 산행을 하라고 하면 내 생각은 더 자신감 있게 도전할 겁니다. 예. 그런 의미에서는 산행보다 마라톤이 체력이나 이런 체중 조절하는 데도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산행을 하는 분이 마라톤 하려면 쉽지 않지만 마라톤 하는 사람이 산행을 하라고 하면 상대적으로 훨씬 더 쉽게 도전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입니다. 예. 이 길도 솔직히 저 산행주로 생각하고 뛰었으면 쉽게 뛰어서 올라갈 수도 있는 코스입니다. 예. 근데 산행하시는 분들 보고 이 길을 뛰어 올라가라 하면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그러지 못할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 마라톤이 산행보다는 더 좋다, 더 강하다 운동이. 근데 산이 이런 또 사람한테 주는, 뛸 때는 진짜 뭐 자연경관을 보거나 이런 힐링을 할 수 없는데 그게 또 너무 또 과격하다 보니까 그렇게 썩 뭐 편안하지 못해요. 기록에 연연하고 또 코스라든가 사람들 그런 부대끼면서 뛰다 보면 또 나만이 마라톤은 모르겠는데, 그래서 산행을 하게 되면 그런 자연과 함께 어울려서 또 자연의 동치를 느끼고 자연의 길을 받고 힐링할 수 있는, 물론 마라톤 힐링할 수 있지만 산행으로서의 따로 나름대로 묘미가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다 같이 하는 게 가장 좋다. <laughs> 이렇게 또 생각 들고, 능력만 있으면 계곡에서 발 담그고 물놀이하고, 우리도 마라톤 대회 끝나고 계곡 가서 발 담그고 물놀이하고 하면 얼마나 좋아요. 그런 좀 차원이 다른 것 같다, 이런 생각 듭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마라톤도 하고 산행도 하면서 자기한테 가장 맞는, 어느 하나를 내가 뭐 하고 하나를 포기한다 이거 아니라 가능하면 두 가지 다 자기 몸에 가장 좋게끔 자기한테 가장 유리한 이런 방향으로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됐습니다. 여기가 백운대 방향인데 출입 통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백운대 방향이 2.4km인데 그쪽으로는 못 오르고 대나무 쪽으로 해서 오를 겁니다.
이게 대성문인가? 아, 모르겠다. 대남문. 여기로 가면 어딘가? 아, 모르겠다. 아, 큰 산성길 둘레길로 걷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 오후 2시 37분. 이 사진에 나오는 곳이구나. 서울 시내. 이야, 이 서울 시내 한눈에 보이네. 와, 낭떠러지입니다. 낭떠러지. 와, 멋있다. 죽여전에 여기는 대성문입니다. 예, 대남문에서 300m 떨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저 우측으로 이쪽으로 가게 되면 대동문이 1.2km 되어 있습니다. 대동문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야, 성벽 따라서 지금 걷고 있습니다. 여기 대동문입니다. 대동문까지 왔습니다. 자, 여기 행위치 대동문입니다. 대동문에서 동장대 용화문까지 1.5km, 그 다음에 여기 만경대 지나서 위문 해서 여기 대동사 북문 원효봉 원효암 해서 시구문 입구 북한산 탐방지원센터 이렇게 한번 코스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동장대는 출입금지. 동장대 지나서 예, 용암봉인가? 그리고 백운봉까지 용암대인가? 가겠습니다. 이야, 백운봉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근데 오지 못해, 낙석 때문에. 와, 저기 듬성듬성 사이로 서울 시내 모습들이 보이고, 야, 이거 뭐 산성 주변 이렇게 줄곧 벽 따라 도성 따라서 걷기를 했습니다. 아, 저 앞에 야, 백운봉 앞에 두고 오지 못합니다. 예, 낙석 때문에 등산로 차단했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좋다.
왼쪽 편에 산책로 있지만 여기 또 토성 따라서 또 이렇게 길이 있습니다. 여기 따라서 돌고 토성 가까이 최대한 붙어서 뛰고 있습니다. 화이팅! 자, 여기 용화문 공원 지킴터로 왔습니다. 아, 백운대까지 1.5km인데 막혔습니다. 예, 이 용화문입니다. 크지 않습니다. 예. 자꾸 여기 토성 따라서 계속 갔으면 좋겠는데 여기를 아주 철저하게 막아놨습니다. 탐방로 통제라고 하는데 여기 지금 다닌 사람들이 있어갖고 제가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운대까지 1km도 0.9km 남겨놓고 지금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층층이 이런 현수막들이 많이 걸려 있어 갖고 아쉽습니다. 예, 언제까지 이게 풀릴지 모르겠지만 오늘 여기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예.